선분 AC의 길이가 루트 7, 각 C에 대한 코사인 값이 주어져 있고 반지름 R, 오른쪽 원 반지름은 루트 3분의 2, 그리고 점 B는 직선 BC가 오른쪽 원에 접하는 접선의 접점입니다. 점 P가 호 AB 위를 움직일 때 이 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값과 반지름 R 구하는 문제입니다. 이제 구체적인 보조선이 그려진 그림으로 접근해 보죠. 어떻습니까? ACB의 넓이는 고정되어 있고 ABP의 넓이가 움직이는데 이 중심끼리 이은 직선이 오른쪽 원과 만나는 이 점 P가 삼각형 ABP의 넓이가 최대가 되는 점이 되죠. 각 C의 크기를 알파라고 합니다. 그러면 호 AB에 대한 원주각이니까 중심각은 2알파, 반쪽 알파가 되네요. 같은 방법으로 이 호에 대한 원주각 베타, 그래서 반쪽 여기도 베타가 되죠. 또 직선 BC는 접선이고 AB는 현입니다. 그러면 이 각을 우리 접현각이라고 부릅니다. 이 접현각은 현이 마주보고 있는 베타랑 같네요. 따라서 이 각이 베타로 결정이 되죠. 코사인 알파 루트 7분의 2라고 했죠. 그래서 루트 7K, 2K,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서 루트 3K, 이 길이 이 길이 같아서 여기도 루트 3K가 되고, 그리고 오른쪽 원의 반지름은 루트 3분의 2라고 했죠. 그럼 삼각형 ACB를 들여다보면 이 길이에 대한 정보, 이 길이에 대한 정보, 그리고 알파하고 베타에 대한 정보가 있어서 사인 법칙을 써봅니다. 그러면 사인 알파분의 마주보고 있는 이 루트 3K는 사인 베타분의 루트 7하고 나타나서 크로스로 곱해놓죠. 사인 베타는 어떻죠? 이 길이분의 이 길이 하고 읽어줘서 사인 베타는 2분의 3K가 됩니다. 사인 알파는 루트 7분의 루트 3 하고 계산을 해주면 K 값은 루트 3분의 1로 결정이 되죠. K에 루트 3분의 1을 대입해서 다시 정리했죠. 루트 3분의 루트 7, 그리고 여기는 1, 여기도 1, 여기 반지름 루트 3분의 2였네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여기 2대 루트 3에서 이각 베타라고 했던 이각이 60도라는 특수각이 됐네요. 그러면 삼각형 ABP 정삼각형이어서 정삼각형 넓이로 갑니다. 그렇지 않고 그냥 이 길이 피타고라스 정리로 이 길이 구하고 반지름 이용해서 높이 구할 수 있죠. 이제 왼쪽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줘야 되죠. 이 길이 알고 이 길이 알고 이각들에 대한 정보가 있어서 수선을 내려서 BC의 길이도 마저 구합니다. 코사인 알파 루트 7대 루트 7분의 2 했죠. 그러면 이 길이가 2가 되고 여기는 60도여서 2대 1대 루트 3에서 이 길이가 1이 됩니다. 그럼 최대 넓이 M은 어떻게 결정되죠? 2분의 5 루트 3이 됩니다. 따라서 둘이 곱해주면 정답은 2분의 5 루트 7입니다.